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는 초갈등 시대입니다. 세대별로 갈등하고 남녀 갈등, 지역별 갈등, 특별히 정치적인 갈등, 심지어 정상인과 장애인들의 갈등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 유월달 영국 킹스 컬리지가 발간한 보고서에 의하면 세계적인 갈등 조사에서 한국이 열네 항목 중에 일곱 개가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종합 일 위, 갈등이 가장 많은 나라. 그런데 이 갈등이 무려 세계 평균보다 두 배 가까이나 갈등 지수가 높다라고 하는 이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소개되어지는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갈등과 분쟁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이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에라스도와 같은 이 고린도의 재무관도 이 교회 교인이었습니다. 반면에 그 교회는 그런 집에서 노예 생활하는 노예들 신자들도 교회에 출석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교회 안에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신앙, 직업, 학력, 출신, 재산, 지위 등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교인들끼리 갈등했고, 심지어 교인들의 문제를 사회 법정으로 가져가 서로 고소하고 고발하는 일들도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너무 슬프지만 오늘 한국 교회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공동체답게 함께해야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 분쟁과 갈등이 많은 이 시대에 어떻게 사랑의 메신저가 되고 평화의 사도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세상 사람들을 화목케 하는 도구로 쓰임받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떤 차별도 거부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에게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행하고 거하고 지키라고 명령했을까요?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할례 문제로 교인들끼리 서로 다투게 되었습니다. 이 고린도는 이방 아니에요. 그런데 그곳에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이방 문화에 동화되다 보니까 할례를 받지 않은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예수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이 유대인들은 너는 왜 할례를 받지 않아? 유대인인데? 그리고 또 심지어 극단적인 유대인들 중에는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강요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야. 할례를 받았으면 받은 대로, 안 받았으면 안 받은 대로, 그냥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예수 믿는 그대로 예수를 믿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종교적인 출신이나 신분이나 행위로 우리를 차별하지 않습니다. 차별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차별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한 예로 야곱은 많은 아들 중에서 요셉을 특별히 이뻐했습니다. 다른 형제들과 차별하여 귀여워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셉에게 뭐를 입혔어요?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근데 문제는 요셉도 그걸 즐겼다는 거예요. 형들 앞에서 아버지와 형들이 나한테 절하던데 아, 잘난 척을 해댔습니다. 심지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까지 했습니다. 결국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어떻게 했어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됐어요. 고난을 당했죠. 오늘날 교회 안에도 요셉처럼 자기가 채색 옷을 입은 것처럼 행동하는 일부 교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신분이나 배움, 직분의 차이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우리의 믿음 없음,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정체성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결정되는 것이지 내가 갖고 있는 물질이나 내 능력이나 내 외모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꿈의 교회는 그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대신 세상과는 구별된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 나라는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뒹군다. 강자와 약자가 함께 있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함께 행복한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한번 따라합시다. 서로 차이를 인정하라. 바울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고린도 교인들에게 영적 다양성을 인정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과 역할에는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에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행하라. 우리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하여 우리 각 사람에게 다양한 서로 차이가 있는 은사와 능력들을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통해서 조화롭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 안에는 이 다름을 틀림이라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간혹 교회 안에도 보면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나와 일하는 방식이 방법이 다르다고 상대를 비방하거나 상처 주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세요. 서로의 다름은 몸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수단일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서로 비교하고 상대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은사와 가능성과 재능과 시간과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떻게 잘 썼는지 절대 평가하시는 거예요. 오스키니스는 소명이라는 책에서 은사는 섬김과 봉사를 위한 것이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 실력은 발견돼야 되지만 그 모든 것은 교회 공동체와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패자라는 딱지를 붙이지 않는데 왜 우리는 스스로 패배자라고 생각할까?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해 주시고 사랑하는데 왜 우리는 자신을 영적으로 학대하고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나 자신을 학대할까? 그런 분들이 꼭 읽어봐야 될 책이 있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쓴 You are special. 넌 정말 특별하단다. 그 차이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인정해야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가진 것을 보면서 낙심하지 마세요. 남들 보지 말고 내 자신에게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와서 집회했던 이 최병남 목사님이 다시 일어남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한 달란트를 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행복은 다섯 달란트를 받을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한 달란트를 묻어두지 않고 사용할 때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평가에 연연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나눠주신 각 사람의 분량대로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세의 성자라고 불리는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관용을, 모든 일에는 사랑을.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요, 탁월함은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게 아니에요. 나의 무능함, 나의 게으름, 나의 연약함을 이기는 것이 탁월한 거예요. 내 안에 악한 자아를 이기는 자가 탁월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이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제가 아주 중요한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미국에서 인디언들이 서로 막 싸우고 막 이럴 때에 평화를 추구하는 이 체키로 인디언족이 있었습니다. 근데 인디언족의 아주 중요한 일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단다. 그건 끔찍한 싸움이야. 두 늑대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검은 늑대, 한 놈은 악이야. 그 놈은 화, 질투, 슬픔, 후회, 욕심, 오만, 자기연민, 죄책감, 억울함, 열등감, 거짓말, 헛된 자존심과 우월감이요. 그건 바로 내 자아야. 다른 한 마리 다른 흰 개, 이 늑대는 선인데 그 놈은 기쁨, 평화, 사랑, 희망, 평온함, 겸손, 친절, 자비, 공감, 너그러움, 진실, 연민이며 그것은 바로 믿음이야. 똑같은 싸움이 내 안에도 일어나고 있어. 그리고 모든 사람 안에서 그 싸움은 끊이지 않지. 어떤 늑대가 이기나요? 내가 먹이를 주는 쪽 우리의 육에 먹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에 먹이를 줘야죠. 매일 알티 해보세요. 하루에 세 번씩 다니엘 기도 장소를 초월해서 해보세요. 예배 빠지지 않고 나오고 말씀을 들어보세요. 양육 훈련하면서 말씀이 계속 들어보세요. 누가 이길까요? 먹이를 준 쪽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어찌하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은사를 갖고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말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뿐만 아닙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저는 우리 꿈의교회 성도들이 착하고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